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 좋은 마음을 전하고 싶으면 상대가 쓴 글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조언은 원하는 사람에게만 하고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글의 장점만 보고 쉽게 생각을 쓰자.